안녕하세요. 대명당 공인중개사 성호 박철환입니다. 풍수지리 수맥 점검 사례입니다. 관공서를 찾았는데 직원분들이 너무나 친절하게 안내해 줘서 그 보답으로 명함을 드렸더니 명함을 보고는 사무실에 풍수 점검을 요청하여 풍수지리 점검 중 수맥 점검과 함께 신체 부위별 악영향을 주는 점검을 동시에 하는 과정에서 강한 수맥의 기가 점검되었습니다. 아랫배 통증과 편두통 그리고 현기증을 유발하여 수맥의 세기가 강한 곳입니다. 수맥의 흐름을 엘러도나 기타 아무런 기구 없이 흐르는 경로를 모두 피한 곳에 있어 관공서 직원에게 누군가에게 수맥을 점검을 받았죠 라고 말하자 직원은 산에서 산다는 분이 이곳에 폭포수 같은 수맥이 흐른다고 했습니다. 라 하여 필자는 수맥 경로와 직원의 신체 질병과 통증 부위를 가리키며 말하자 직원은 말씀하신 그대로입니다. 라고 하였다. 자신이 오랫동안 한 자리에 앉아서 근무했던 자리를 가리키며 여기는 어떤 곳이냐 하면 이 지점에서 오래 근무하면 대장에 염증이 생기고 더 진행되면 대장암을 유발합니다. 라고 말하자 네, 대장암으로 수술은 받았습니다. 라고 답하는 것이었다. 그리고 대장암 수술을 받은 뒤 수맥 점검을 받고는 책상도 옮겼다고 했다. 이어 투시로 몸 상태를 세밀히 점검하는 의통을 행한 결과 대추혈 윗부분 풍문혈에 오래전부터 지속돼 통증이 점검되어 머리 통증 부위를 가리키며 이곳이 많이 아프지요? 라고 말하자 예, 맞아요 라고 인정하며 자신이 사는 집에 풍수지리 점검을 요청했다. 그리고 관공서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 중 풍수지리 강의를 해줄 수 있는지 묻기에 음택일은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강의 시간을 맞추지 못하면 누가 될 것 같아 거절했다. 수맥은 암을 비롯한 각종 질병을 유발한다. 주거지인 주택과 아파트 그리고 사무실, 상가, 공장 등의 모든 터에는 혈의 중심으로 수맥도 있기 마련인데 수맥 경로를 알고 대처 방안으로 자리를 옮기는 등의 지혜가 필요하다.
대부분의 세상 사람들이 가장, 부모, 경영인 등으로서 열심히 노력하며 살아왔는데 근무지나 주거지에서 수맥의 악영향을 받아 질병이 되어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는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풍수지리학이 미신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어떤 기구도 없이 장시간 수련으로 현대의학에서 밝히지 못하는 질병 부위를 미리 알려주는 풍수지리학과 의학통학은 미신이 결코 아님을 거듭 주장한다. 풍수지리 인테리어 출장 점검을 의뢰하시어 명당터를 찾아 수맥 등의 흉지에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명당 부동산 원하시는 분들은 해당 지역에 풍수지리 출장하여 명당 부동산을 찾아 중개합니다.